어부사시사 윤선도. 춘사 일. 앞갯벌에 안개 걷히고 뒷산에 해 비친다. 배 띄워라, 배 띄워라. 썰물은 거의 나가고 밀물이 말려온다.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. 강촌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좋다. 하사 이. 연잎에 밥 싸두고 반찬일랑 장만 말라. 다 들어라, 다 들어라. 청양립은 쓰고 있노라. 녹사의 가져와라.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. 무심한 백구는 나를 쫓는가 저를 쫓는가. 추사 구. 옷 위에 서리오되 추운 줄을 모르겠구나. 단내려라, 단내려라. 도선이 좁다 하나 속세와 견주어 어떠하냐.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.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리하자. 동사 십. 어와 저물어 간다. 편히 쉼이 마땅하다. 배붙여라, 배붙여라. 가는 눈 뿌린 길. 붉은 꽃 흩어진대 흥겨워하며 걸어가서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. 설월이 서봉에 넘도록 송창을 기대어 있자.